또 다른 업체에서 취재진은 적외선을 이용한 음성 도청 장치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한쪽 렌즈는 송신기고 한쪽 렌즈는 수신기입니다. 빛신호를 쏘면 그거를 갖다가 다시 받아서 이게 수신한 다음에 음성 데이터를 갖다가 다시 빛신호로 전송을 하고 빛신호를 갖다가 음성 신호로 다시 바꿔주는 역할을 하게끔 됩니다.
일반 가정에서는 어떤 도청기들이 발견될 수 있을까? 도청 탐지업체는 가정의 모든 소품들이 도청기로 사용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콘센트형 도청기인데요. 보시면 이쪽 부분이 이게 이제 마이크 부분입니다. 이쪽이요. 이렇게 밟고 요쪽 회로하고 이쪽 회로가 이루어져 가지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쓰는 전기는 220V인데 여기에 공급되는 전기는 12V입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도청기는 이거에 한
소리가 날 때만 작동하는 음성인식 도청기는 전원 소모량이 적어서 일반 도청기보다 3배 정도 오래 작동하고 찾아내기도 어렵습니다.
음성 무채하고 이게 이제 뭐 음성 그걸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점심 약속 아직 잊지 않으셨죠?
소리가 들리자 도청기가 작동되면서 탐지기에 시그널이 잡힙니다. 일반인들이 흔히 쓰는 소지품들도 도청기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몇 메가만 그려놨습니다.
또 가정용 무선 전화기는 특별히 도청기를 달지 않아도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수신기만으로도 도청이 가능합니다.
이게 하면 안 되고 지금 몇 메가
실제 아파트 밖에서 무선전화 통화 내용을 들을 수 있는지 실험해봤습니다. 실내에서 무선 전화기로 통화했습니다.
SBS 뉴스 추적팀에서는 가정에서 흔히 사용하는
또 다른 취재진이 아파트 밖 100m 떨어진 곳에서 주파수를 맞추자 통화 내용이 고스란히 수신기에 전해집니다.
SBS 뉴스 추적팀에서 가정에서 흔히 사용하는 무선 전화기의 통화 내용을 도청기를 사용해서.